친구들 안녕. 오늘 전도사님과 함께 이 단원 사과 예언은 이루어진다 함께 공과공부 해봐요. 오늘 본문 말씀은 예레미야서 오십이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자, 밑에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숫자가 써져 있네요. 자, 우리 숫자들 한번 읽어볼까요? 자, 일 번 바벨론이 성벽 주위에 토성을 쌓아 성 안으로 들어갔어요. 이 번 성전과 마을에, 마을이 불에 타고 많은 사람들이 포로가 되어 바벨론으로 끌려갔어요. 삼 번 바벨론이 일 년 반 동안 남유다를 포위했어요. 사 번 예레미야는 남유다가 칠십 년 동안 바벨론의 지배를 받아야 한다고 예언했어요. 자, 밑에 우리 퀴즈를 한번 봅시다. 퀴즈를 보면은 이야기를 올바른 순서대로 나열해 보세요 라고 적혀 있네요. 자, 우리 친구들 한번 나열해 볼까요? 자, 우리 친구들 몇 번이 일 번일까요? 자, 친구들 몇 번이 일 번일까요? 네, 맞았어요. 바로 삼 번이 일 번이에요. 바벨론이 일 년 반 동안 남유다를 포위했답니다. 자, 그렇다면 몇 번이 이 번일까요? 자, 일 번이 이 번이에요. 바벨론이 성벽 주위에 토성을 쌓아 성 안으로 들어갔어요. 자, 몇 번이 삼 번일까요? 네, 이 번이 삼 번이네요. 성전과 마을이 불에 타고 많은 사람들이 포로가 되어 바벨론으로 끌려갔어요. 자, 우리 마지막으로 몇 번일까요? 네, 마지막은 사 번이에요. 예레미야는 남유다가 칠십 년 동안 바벨론의 지배를 받아야 한다고 예언했어요. 자, 그림 보이죠? 바벨론, 바벨론으로 끌려간 남유다 백성들의 모습이에요. 표정이 어떤가요? 매우 슬픈 표정을 짓고 있네요. 자, 밑에 이야기를 올바른 순서대로 나열해 보세요. 전사님이 하다가 틀렸어요. 자, 틀렸기 때문에 전사님 다시 해, 처음부터 다시 해볼게요. 아까, 어, 삼 번이 일 번이었죠. 그러면 여기다가 삼 번. 자, 우리 친구들은 틀리지 말고 전사님처럼. 자, 그 다음에 몇 번? 삼 번 다음에 일 번. 자, 일 번 적어주시고, 그 다음에 몇 번이 삼 번일까요? 네, 이 번이 삼 번이겠죠. 자, 마지막으로 몇 번? 사 번. 자, 이렇게 삼, 일, 이, 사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 놀이카드 한번 해봅시다. 놀이카드. 부서진 성벽 스티커를 알맞은 자리에 붙이고 예루살렘 성벽이 어떻게 무너졌는지 이야기 한번 해봅시다. 자, 맨 뒷장에 놀이카드가 있는데 우리 놀이카드 한번 뜯어볼까요?
자, 짜잔. 자, 칠십삼 페이지에 이단원 사과 놀이카드가 있습니다. 자, 우리 한번 어, 놀이카드를 한번 뜯어보고 어, 부서진 성벽 스티커를 알맞은 자리에 붙여보고 예루살렘 성벽이 어떻게 무너지게 되었는지 한번 우리가 이야기해 봅시다. 짜잔! 자, 우리 친구들 전사님처럼 놀이카드 다 뜯었나요? 한번 우리 친구들이 순서를 정해봐서 한번 나열해 봅시다. 자, 일 번 카드 한번 볼까요? 그 다음 바빌론은 일 년 반 동안 남유다를 포위했다고 하네요. 이렇게 군사들이 바빌론, 이렇게 바빌론 군사들이 예루살렘 성벽에 이렇게 포위하고 있어요. 자, 이 번. 이 번 볼까요? 짜잔. 자, 토성을 쌓아 성을 넘어갈 준비를 마친 바벨론 군대는 마침내 성벽을 넘어 성 안으로 들어갔어요. 이제 들어가, 이제 토성을 쌓아서 성 안으로 들어갈 준비를 하고 있네요. 자, 삼 번. 삼 번 놀이카드예요. 한번 뒤에 읽어볼까요? 많은 사람들이 바벨론 군대에게 죽임을 당하거나 포로로 끌려갔고 마을과 성전은 부서지고 불타버렸어요. 자, 우리 마지막 카드. 마지막 카드. 예레미야인 것 같아요. 자, 예레미야 선지자는 남유다가 멸망하는 모습을 보며 눈물을 흘렸어요. 이렇게 남유다가 멸망하는 모습을 보면서 예레미야는 눈물을 흘려, 흘리고 있답니다. 자, 이제 여기 보시면 부서진 성벽 스티커를 알맞은 자리에 붙이고 예루살렘 성벽이 어떻게 무너지게 되었는지 한번 우리 이야기해 볼까요? 자, 여기 이단원 사과 놀이카드 스티커가 있습니다. 자, 한번 뜯어볼까요? 자, 친구들. 자, 친구들, 전사님, 자, 친구들, 전사님처럼 이렇게 스티커를 띄웠나요? 자, 그러면 우리 한번 붙여봅시다. 자, 우리 친구들 다 붙였나요? 전도사님은 이렇게 붙여봤어요. 자, 우리 친구들 예루살렘 성벽이 어떻게 무너졌나요? 맞아요. 남유다 백성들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우상을 섬겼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남, 바벨론의 군대를 도구로 삼으셔서 바벨론이 남유다에 쳐들어왔기 때문에 바벨론 군대가 남유다의 모든, 어, 마을, 그리고 왕궁, 성전, 그리고 성벽을 이렇게 부수고 불을 지피고 이렇게 남유다는 점점 바벨론 군대에 의해서 무너지기 시작했어요. 자, 우리 옆에 봅시다. 빙고는 이루어진다. 자, 보기의 단어들 중에서 아홉 개를 골라 빈칸을 채운 후 우리 빙고 게임을 한번 해볼까요? 자, 보기가 있어요. 바벨론 성벽, 남유다 포로, 군인 예레미야, 성전 예언, 불, 예레, 예루살렘, 눈물, 죽음, 선지자, 포위, 지배. 자, 이 단어를 가지고 우리 밑에 아홉 칸짜리 빙고 판이 있네요. 자, 한번 적어볼까요? 자, 적어봅시다. 자, 전사님이, 전사님 첫 번째 바벨론, 성벽, 음, 예레미야, 음, 예언, 눈물, 죽음, 선지자, 포위, 지배. 자, 이렇게 전도사님이 빙고판을 완성했습니다. 자, 이제, 어, 우리 친구들은 옆에 있는 우리 형, 오빠, 누나, 언니 혹은 동생과 함께 빙고를 해도 좋고요. 아니면 부모님과 함께 재밌게 빙고를 해도 좋겠습니다. 자, 빙고 게임을 해서, 어, 우리 이긴 사람이, 이긴 사람이, 자, 우리 빙고 게임을 해서 우리 진 사람이 이긴 사람 아이스크림 사주는 걸로 우리 한번 재밌는 게임을 해봅시다. 자, 이제 전도사님이 마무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 잘 배워서, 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얼마나 복되고 귀한 것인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배웠습니다. 비록 남유다는 하나님을 순종하지 않고 하나님을 아니, 하나님이 아닌 다른 우상을 섬겼기 때문에 하나님의 계획하심에 따라서 바벨론의 군대로부터 멸망당했어요. 하지만 우리 친구들은, 어, 하나님 말씀을 잘 지키고 하나님 말씀을 잘 의지하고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신뢰하며 또한 하나님의 위로와 사랑을 받는 우리 친구들이 되어서 우리 친구들이 이 땅의 아름다운 빛과 소금이 되어, 어, 예수님의 아르-, 어, 기쁜 소식을, 어, 전하, 전하는 우리 멋진, 어, 우리 초등부 우리 일 학년, 삼 학년 친구들, 일 학년부터 삼 학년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인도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오늘 이렇게, 어, 재밌게 공과 공부 해봤습니다. 자, 우리 다음 주, 다음 주는 우리 어린이 주일이에요. 어린이 주일에는 우리 다 같이 만나는 교회에서, 우리 어린이 주일에는 우리 다 같이 교회에서 만나는 걸로 우리 해요. 그럼 우리 친구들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